영차.
영차.
집중 한 번만 합시다.
네네.
집중하면 간다. 우리 집중력 더 끌어올릴 수 있다.
레이저.
오늘만 고생해.
그런데 내일도 고생할 건데.
아이고.
오케이, 내일도 고생해.
잡기.
삽.
잡혀버려.
응, 이제 보여 그냥. 응, 모르든.
그냥 잡혀버려.
응, 오소이.
레이저 3번.
이거 맞지 말고 위험하다.
레이저 3번. 한 번. 두 번. 세 번째.
라스트요. 끝났어요.
라스트 좋아요. 게이지 체크하고 긁기.
긁기. 꿍꿍.
이거 막 피하는 연습하자. 번지당한다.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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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빨, 빨.
왔어, 왔어.
오, 됐다. Nice.
올려놨어?
백헤드.
Backhead.
네 번 피하면 돼.
딜 욕심 내지 말고.
맞아, 피하는 거 집중해.
하나 딸린다 여기.
1.
악. 괜찮아, 괜찮아.
2. 움직이고 3. 움직이고 4.
됐어.
끝.
좋아요.
아우.
다사다 여전히.
멜라 넣어놨어.
이찍 저거에 번지다 계속.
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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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
안 된다.
나 못 갔어.
꽝. 꽝.
한 번 더. 헤드, 헤드.
붙어.
헤드.
아주 집요한 녀석이니 조심하라고 아우님.
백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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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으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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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여기서 성부 써.
미리 써놨어, 미리 써놨어.
미리 써. 밑에 있다가 하나 둘 지금.
지금. 너무 나가지 마, 너무 나가지 마.
와우.
나가.
내가 네 위에 거 먹고 가. 내가 아래 거 먹을게.
빨강이 많이.
너 절로 가.
<laughs>
<laughs> 아니, 너. <laughs>
어야, 이거 먹어야 돼.
알았어, 내가 먹을게.
아잉.
빠르게 먹을게 그냥.
나 안 죽어.
됐어, 됐어. 살기만 해, 살기만 해. 됐어.
라스트.
이거 좀 어긋나서 쉴드 받아야 된다 우리.
파랑이 하나 더 받아야 돼.
파랑 파랑. 우리 빨간 구조.
빨간 구조.
파랑이 변해야 돼.
파랑이 넘어가야 돼.
잡기.
잡. 뒤로 잡이야. 뒤로 잡.
뒤로.
뒤에 있어.
빠르네.
발파 전환.
오케이. 혼자 있어. 혼자 있어.
냅둬. 똥 뿌려 똥 뿌려.
똥 빼, 똥 빼, 똥 빼.
똥 뭉쳐. 야, 똥도 이거 정해.
무빙.
헤드로 뭉치기 정해.
뭐 무빙 일단.
근데 이거 어차피 사라져서.
피해. 하나.
하나. 둘.
둘.
셋.
셋.
아.
마지막.
넷. 끝.
긁기.
각성기 감아줄게.
다 사다. 좋다.
지금 페이스 유지해.
375. 곧 된다.
긁기.
이거 하고 간다. 이거 하고 간다.
확인하세요 디버프.
결투.
나야.
별.
결투. 나머지 빠지고.
나 그대로.
무력 좀 반만 깔아.
무력 좀 해놓을게.
반.
야 무력 내가 까놨어.
그만,
오케이, 오케이, 그만.
보고. 나이스. 딜해 극딜해.
머리 돌고 컷신이야.
넵.
컷신.
자, 이거 나머지는 그냥 극딜 받고.
머리 조심.
잘했어. 이때 여유 있으면 안 줄여도 될지도?
정면 조심.
부셔진다. 가지마. 좋아.
이제 안 줄여도 될 수도 있어.
이때 그냥 딜로 미는 게 나을 수도.
시간.
찔금대 안전. 잘 봐. 망치 잘 봐.
빨강.
빨간색.
빨강. 빨강 안.
고정.
그대로. 유지, 유지.
가만히 가만히.
고정.
다음 패턴 보세요 망치.
봐. 쉬운 거. 아니다.
아, 찌간,
찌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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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간.
무력 터졌어.
찐무.
극딜.
넣어놨어.
잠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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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겼어.
잠겼어.
빠져.
조심해 조심해.
무빙 잘 쳐야 돼.
아, 나눠줘.
먹어 먹어 먹어.
아이고, 성부조.
파랑 내가 먼저.
패턴 봐, 패턴.
누나, 누나. 고마워.
패턴 봐, 패턴.
패턴 봐. 패턴 봐. 별거 안 해.
형 풀었어 형 풀었어.
고마워.
X.
조심.
패턴 안전.
머리 머리.
이거 터진다.
내가 풀었어, 풀었어.
안으로 안으로.
아이고.
괜찮아, 집중.
집중.
벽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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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아니 4사잖아 4사잖아.
잠겼어. 뭐야. 카운터.
그거 카운터.
쳤어. 렐로 갈게, 렐로 갈게.
등 피면, 등 피면, 등 피면.
피면. 지금.
Good.
오케이, AA 미리 예열해놔.
어, A A A A A.
빨파 나오겠다. 아니네. 찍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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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기.
조심, 조심, 큰찍 큰찍.
찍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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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기.
한 번 더.
아니 아니야, 끝 끝 끝.
잘했어.
오케이.
아, 진짜 저거 졸라 무섭다.
이건 안 아픈 거.
이제 쉬운 거, 쉬운 거.
딱붙, 딱붙.
정면에 있으면 번개도 피함. 정면에 있으면 번개도 피함.
맞아, 정면에서 번개도 피해.
모루.
빨파 빨파.
빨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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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파.
빨강 한 명 가.
빨강 한 명만.
똥 빼, 똥 빼, 똥 빼.
빨강 한 명 가야 돼, 빨강 한 명. 똥 빼세요.
똥 빼.
똥.
이거 모루 나왔다. 근데 바운이 없다.
모루 보면서, 모루
준비해, 준비해, 준비해.
보면서. 지금.
한 번,
아, 난 줬다 소리.
지금.
두 번.
아, 괜찮아.
느려 느려.
천천히.
자, 나 아니 초각성 넣어놨어. 초각성 넣어놨어. 초각성.
한 번 더 해야 돼. 정면에서 빠져. 지금.
가.
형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한 번 더.
한 번 더.
정면에서 빠져.
지금.
지금. 괜찮아, 됐어 됐어.
끝났어, 끝났어.
초각 내가 넣어놨어, 쭈지야.
끝났어, 끝났어.
드레이븐.
손 봐, 손 봐.
손 색깔 봐, 손 색깔.
손 봐.
빨간색일 듯, 빨간색일 듯. 구라얀 파란색.
파란색 나가.
파랑 안으로.
빨강 나가, 빨강 나가.
빨강 나와.
빨강 나가고. 패턴 봐. 패턴 집중해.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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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파랑, 파랑.
파랑.
헤드일 가능성 높음.
그대로 유지해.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색깔 유지.
좋아요.
됐어. 결투.
그거 저가.
결.
결투, 결투. 나머지 나가고, 나머지 나가고.
결투 결투.
어딨어, 어딨어? 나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무력 좀 까나, 무력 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살짝만.
내가 해놨어, 내가 해놨어.
됐어, 그만.
피면. 등 피면.
지금.
아.
나이스.
됐어요.
무력했고요.
형 일로 와 이제. 여기 여기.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더 이쪽.
2번.
여기.
딜 좀 하다가도 돼.
느리게, 느리게, 빠르게.
느느빠요 느느빠.
보고해.
얍.
느리고.
느려.
오소이.
느리고.
빨라요. 이거지.
아이고. 너무 느려.
너무 좋아.
오소이.
근데 모루 타이밍 놓쳤어. 그냥 바스티안으로 쭉 가?
예.
냉.
정면 노. 정면 조심. 레이저 조심. 지금 겹쳐가지고 패턴.
레이저.
잡기도 조심.
아니, 지금부터 이찍 조심해라.
아, 못 쳤어. 이거 날아가는 거 조심해. 날아가는 거 조심해.
나가 나가 나가. 위험하면 나가.
두 번, 두 번.
피면 무조건 피면.
마지막에 두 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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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중간,
가운데에서 가운데에서 가운데에서.
중간.
중앙에서, 중앙에서. 나이스.
다시 붙고.
다시
파랑 오른쪽.
빨파.
빨면.
빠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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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른.
그거야.
오케이.
부수는 거.
어. 부수고 내가 말할게.
수영 감았어. 우리 수영 감았어.
자, 하나, 둘, 셋.
둘, 셋. A 눌러. A 눌러.
그리고 안으로 들어와. 그리고 피하면서 딜해.
수영 감았어.
이거 그냥 안 푼다.
피하면서 딜해.
태경이 형 풀었다.
피하면서 딜해. 이거 겹치지 말고. 피하면서 딜해.
감사합니다.
넬라.
됐어. 야, 패턴 봐.
잡기인가? 뭐지?
날려.
날리는 거, 날리는 거. 그냥 날리는 거.
레이저 레이저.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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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가운데.
보고 봐. 보고 가.
보고 가 보고 가. A A A A.
잡기 조심. 정면 잡기 조심.
정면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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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있지.
한 번 더.
빨파.
빨파.
빨리 빠른 빠른 빠른.
바닥이야 바닥.
알아서 보고 가 이제. 그냥 바닥 피하는 거.
어 바닥 피하는 거 쉬운 거. 야, 하나 마지막에 장판 사라진다 했다.
마지막에 장판 사라지면서 가운데 들어가면 돼 그냥. 서로 엇갈린다 이제 여기랑 여기랑.
오케이.
오케이.
야, 생겼다 한 명.
하나.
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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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이.
나가 저가 저가 저가.
저가 저가 저가.
못 나가 못 나가.
지금.
오케이.
죽었나? 나이스.
아 저거 근데 왜 와이어로 타 있어?
이거
찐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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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무.
찐무해봐 찐무해봐. 했어 했어 했어.
오케이.
찐무했어.
파랑이 더 많아야 돼.
야 이제 그거다.
파랑이 하나 많아야 돼.
근데 자리
이제 자리 나와. 그거
자리를 안전 자리부터 브리핑.
일단 망치 먼저. 빨 오른쪽.
바로 바로 바로.
파왼.
바로.
거기 다 박아야 돼 거기.
여기 좀.
아 여기 다 박을게. 다 박을게. 초각 박았어.
나도 초각.
여기 끝났어.
바로 깼어.
오케이 무력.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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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자 안전장판. 빨강 다섯 빨강 다섯 빨강 다섯.
흰색이 안 뜨나?
나 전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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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환.
가비 들어가 여기 들어가 가비 들어가 여기 들어가.
빨강 다섯.
됐어. 여기 들어가 여기 바로 들어가. 됐어 됐어. 딱 됐어 딱 됐어. 됐어. 바꿨어 바꿨어.
야 이번에 집중하자.
놀랍게도 지금도 딜이 들어감.
됐어.
끝날 때지 마.
집중.
그래도 나가면 안 돼.
빨파.
집중.
빨맨.
빠른.
나.
빨강 혼자 빨강 혼자.
빨강 혼자 빨강 혼자.
패턴까지.
똥똥똥똥똥똥 똥도 빼.
똥 제대로 빼. 똥 제대로 빼. 협카 협카 협카.
준비.
왔어 왔어.
됐어.
올렸어?
집중해봐.
날려.
날린다.
밀치기 밀치기.
싸가지 없어.
가운데.
능지 능지.
능지 스페 아껴. 스페 아꼈다가 넘어가.
지금 곧 터진 곳 안전. 터진 곳 안전. 바닥 감전.
안 풀게.
조심. 이거 그거 밖에다 뿌리는 거 아닌가? 어.
뭐지 이거?
밖에다 뿌리고 바닥.
밖에다
이거 넘어가는 거. 바닥 넘어가는 거. 바닥 넘어가는 거.
와이어
좌우 좌우.
와이어 준비. 와이어 준비.
A A A.
에이에이에이에이에이에이에이에이.
살아 살아.
혼자 있어라 혼자 있어라.
됐어 됐어 됐어.
안 되면 시정.
여기 똥 누가 깔았어? 조심해.
똥 조심해 똥 조심해. 똥 조심해.
아, 나 빠져 있을게. 미안 미안.
잡 저가 저가 저가.
잡혀서 가드하고. 무력.
무력.
이거 게이지 조심해.
빨간색 좀 많다.
6이야 6이야.
패턴 헷갈리는 거 조심.
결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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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결투.
나야 나야.
여기 결투 여기 다 빠져. 내가 해놨어.
무력 조금만 까두고.
오케이 오케이. 내가 조금만 더 해놓을게.
오케이.
지금.
무력.
됐어.
나이스.
극딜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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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무력 켰어.
야, 빨강이 좀 바뀌어야 된다. 빨강이.
어. 나 그리고 암수 없다 이제. 끝.
어.
빨강.
빨강이 두 개 더 많아야 돼.
하나, 둘.
딜 충분하다.
집중해.
그냥 거기 부서진다.
헤드 조심, 헤드 조심.
나와야 돼.
어.
이거 어차피 그리고 장판 지워져. 지금 최대한 그냥 넣어봐 지금.
부서진다. 들어가지 마.
그리고 위험하면 그냥 와이어 타라.
가지마.
어.
나도 모른다.
알아서 이제 알아서 해.
알아서 시정 와이어 뭐 다 그냥 다 써.
위험하면 와이어
모르겠다 싶으면 시정.
나 그냥 조각상 아껴둘게.
엑스 정면 정면 안전.
정면 안전.
감전 됐다. 풀어줘.
아, 다 했어 다 했어.
풀었어 태경이 형.
몰라 타야겠다.
몰라.
타 타 타 모르면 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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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A, 두 번, A, 두 번, A, 두 번.
A 순내 눌러.
패턴. 아, 이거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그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그냥 알아서 해.
색깔 변하는 거 생각해.
나 변한다.
변했다 누구 변했다.
빨강은 좀 변해도 돼. 빨강은 좀 변해도 돼.
나 혼자 변할게. 나 혼자 변할게.
어.
아, 어째 끝나고 나와. 끝나고 나오니까 일단 지금 피하는 것만 생각해.
반반이다 딱. 이제.
끝나고 가운데 조심. 끝나고 가운데 조심.
나가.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나가고.
빵.
A A A A A.
뒤에 봤어 뒤에 봤어 이거 뒤에 봤어.
우리 밸런스 살짝 안 맞아.
와이어 타서 어글자가 와이어 타서 그런 거보다.
딜 계속해.
조심 빵.
이찍 번개.
감전. 어우.
감전.
이찍 번개. 이거 괜찮은 거.
각성기 감아줄게.
딜해 계속 딜해.
빨파 빨파 양옆.
양옆.
나이스.
데미지 있다 근데 이거.
오케이.
패턴.
결투 아니야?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야 이거 좀 일찍 타야 돼.
했어, 했어.
아, 이거 보고해 보고해.
여기, 지금 지금 지금.
A A A A.
에이 계속 눌러 계속 눌러.
됐다 됐다.
우리 딜하자 딜하자.
집중해봐 집중해봐. 망치 사라졌다.
결투 아니야?
생겼다 생겼다.
결투야 결투.
결투 결투 결투.
결투. 레이저 이거 너무 너무 붙는 거 조심해.
결투 누가-
너무 붙으면 이거 당한다.
무력 좀 까둬야 돼.
이것도 그것도 해줘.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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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빵문 빵문 빵문.
됐어.
했어 했어 했어.
나 걸렸다.
딜, 딜.
봐줄게.
밀어.
딜해야 돼 딜해야 돼 딜해야 돼.
아 이거 결투 해줘야 돼.
그거 저가.
결투 결투 결투.
저가 저가. 믿고 할게.
야 극딜해 극딜해.
극딜해 극딜해야 돼.
야
계속해 계속해.
극딜해.
지금 잡아야 돼 지금 잡아야 돼.
지금 죽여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이거 바스티안 이거 샨디 할게 샨디. 딜 더 높을 것 같아.
진대박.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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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때려. 됐다.
제발.
제발.
빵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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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줄.
씨발 빵줄.
집중해봐.
야, 이 미친놈아.
공간 왜곡했대. 넘어가는 거 조심해. 그 좌우 반전되는 거 애기르.
폭주하고 있대. 시간 제한일 수도 있겠다. 폭주라고 하는 거 보니까.
오케이.
한 방에 깰 수도 있으니까 집중해봐.
아, 진짜 한 방에 깰 수 있어. 패턴에 집중해.
쉴드 보이면 바스티안으로 할 거야.
공간 새로 나온 거 보면은 복구된 거거든. 땅.
집중.
뭐야?
쉴드다.
쉴드야 쉴드 쉴드.
야, 패턴 피해.
바닥 바닥 바닥.
피하면서.
일단 피해 일단 피해 일단 피해봐.
번개야 무조건 번개야.
안.
안. 이게 뭐야?
빈자리.
미세하게 보여.
능지 능지.
레이저 레이저 조심.
이거
야 이거 밖에 구슬 밖에 구슬 밖에
밖에 구슬도
이거 먹어야 돼. 같은 색깔 먹어야 돼. 같은 색깔. 본인이랑 본인이랑 같은 색깔 먹어.
색깔. 틈틈이. 레이저 피하면서 레이저
레이저 피하면서.
비비면 먹어줘. 비비면.
오케이, 비비면.
어나 감정.
비비면서 먹어. 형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이거 빨개졌다.
계속 돌면서 먹어.
빨개졌어 빨개졌어.
빨간색이 때려봐. 아씨.
빨간색이 때려봐.
계속 때려봐. 다 같이 때려야 돼.
뭐가 이어졌다.
아 빨간색 딜 들어가. 빨간색이 딜 들어가.
빨간색 딜 들어간대.
빨간색이 딜 들어가.
가까이 붙으면 데미지 들어간다.
이거 바스티안 노랑.
노랑이야 노랑이야.
레이저.
야, 이거
계속 움직여 계속 움직여 계속 움직여.
아, 나
오케이. 피했다.
아니야 훈영 움직여 훈영 움직여.
움직였어.
오케이.
계속해.
구슬 구슬. 아, 저 구슬.
다 안전 다 안전.
밖에
능지.
밟아.
체크문이야 체크문이야.
야, 구슬 좀 들어가지 못하게 해봐. 구슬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이거 딱 봐도.
빨강이 없어 우리 빨강이.
어.
야야 탄다. 스택 탄다. 구슬 들어가니까 스택 차.
이거 바스티안이 맞나?
레이저? 쉴드
진멸 진멸 진멸.
아니 아니라 일단 플러스 1칸이 안 돼.
파랑이야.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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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파랑 때려.
내가 바꾼다. 야, 나 내 근처에 오지 말아봐. 뭐야, 우리 바뀌었어.
오케이.
이거 진멸로 갈게.
오케이.
어.
나 왜
아니, 근데 쉴드 데미지는
근데 바스티안 2타가 안 차. 2타가 들어가야 돼.
노랑이야.
이거 뭐야?
어!
모임?
뭐지?
모임?
잠깐만.
불꽃이 아니지? 찌릿찌릿 아니지?
아니 갑자기 체력이 다 까졌어.
아 이거 덮어야 돼. 덮어야 돼. 덮어야 돼.
덮어야 돼?
잠깐만 덮어야 되는 것 같아.
옌병하네 진짜.
아 진짜 걔 열받게.
잡았는데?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이거거든.
이것이 샨디야 샨디.
와. 아니 이게 아니 쉴드 데미지가 바스티안 한 칸인데 절대 안 차는 거야.
이것이 샨디야.
나이스.
아,
가비야 나이스.
아.
샨디 믿고 있었다고.
와.
와, 진짜 쫄깃하다. 아, 씨.
쫀지야, 버클 축하해.
쫀지야 축하해.
고마워.
아,
그래도 3관은 성클했구나.
아니 우리 다들 집중력이 진짜 마지막에 너무 좋았다.
스토리 보자, 스토리.
어?
그래 보자.
이야.
야, 우리 다 살았냐?
어, 다 살았어.
다 살았어. 갭대가 나 다 살았어.
오케이.
아, 좀 아니 근데 꺼드럭대고 싶은데.
잘했어.
후니 형 내가 살렸다.
얘들아, 근데 나 날개는 언제 먹으러 갈까?
최고.
아.
진짜 영줄 빡집중 다들 대단했다.
와, 근데 난이도 진짜 졸라 어렵다 이거.
와.
진짜 어려워. 나 부캐 하드클 못할 것 같아. 나 노멀로 도망갈래.
자, 부캐로 세컨 클 도전하실 분.
죄송한데 저희 13시간 했는데요? <laughs> 저희 13시간 했어요.
자, 부캐로 세컨 클 하실 분.
아, 부캐는 노멀로 가자. 우리.
맞아. 부캐는 노멀로 가냐?
아, 하일 노이삼 하자. 하일 노이삼.
히든 나오고 그럼 또
맞아. 히든 나오고 그러면 조금 아껴보자.
아, 좋았다.
아루칸이 룰을 죽였어.
아.
아. 또 카단이야?
그래도 바르칸이랑 카단이 유일하게 1대1이 가능한 애잖아.
아, 야, 진짜 근데 힘들었는데 보람 찼다.
어,
모두 고생했어. 너무 잘했어.
아, 훌륭하네.
어? 에버그레이스
에버그레이스.
에버그레이스?
돌아왔어.
우와, 에버그레이스네?
돌아왔어, 에버그레이스.
죽었는데 늦었어.
근데
뭐야, 계란 노른자 뭐야?
루 다시 시켜주세요.
루 부활?
아니야, 루 죽었어.
루 부활시켜주세요.
근데 에버그레이스가 세?
가디언의 1왕.
얘가 1왕이야,
근데 왜 이제 와?
어, 부활시킨다.
그 지금까지 막고 있었잖아.
뭐야?
카제로스 막고 있었어.
다른 공간에서.
아, 카제로스를 막고 있어?
그 스토리에 나왔잖아.
다 스킵해서 모른대.
뭐 공간 찢어진 거.
맞아.
맞아, 그거 막고 있었잖아. 그거 안 막고 있었으면 아크라시아 그 멸망이었을걸?
야, 근데 뭐 바르칸 그냥 족밥인데 여기서?
그러니까.
바르칸
바르칸도 원래 에버그레이스 말 따르던 애잖아.
맞긴 해.
어.
어.
질감 봐라.
바로 예절 주입하네.
와, 근데 퀄리티 미쳤다 이거 컷신.
그러니까 질감 지린다.
아니 저 모델링 얼마나 만들기 힘들었을까.
모델링 모르겠고 밸런스 패치 좀요.
레이저포로 죽여버리나요?
어?
쭉.
와, 죽는다.
안돼, 바르칸 레이드가.
잘 가라.
아니 바르칸 강습으로 나온다는 얘기 아니었어?
아니야.
16인
원래 나쁜 놈들은 다 죽어야 돼.
맞아.
쫀지 형 잘가.
어?
쟤도 이제
착해. 쫀지는 착해. 무슨 소리야?
쫀지에게 죄가 있다면,
쫀지 착하다고 얘들아.
쫀지에게 죄가 있다면 그것이 의무 아니었겠는가?
쫀지 착하다고 얘들아.
답해라 쫀지여.
아 근데 누나 그게 무슨 말이야.
아오.
착한 사람한테 착하다고 잘 안 하잖아.
아니 근데 난 정말 착하다 생각해서 착하다고.
아 진짜? 진짜 착해.
예 예.
어 뭐야? 흑화하는데?
뭐야?
뭐? 뭐지?
나쁜 바르칸으로 태어나나?
뭐 설마 괴물 되나? 뭐지?
엥?
어? 소멸한 게 아닌가?
소멸이 아니고 어디 차원으로 보낸 건가?
야, 쟤 착해졌다.
착해진 바르칸.
아, 착해진 바르칸.
장르칸 장르칸.
장르칸. 착바.
너무 나빴어, 그지?
맞아, 못됐어. 룰을 죽였어.
아 근데 3관 진짜 어렵네.
진짜 어려워, 진짜.
와, 이거 땅랩으로 할 생각하니까 정신 나간다.
외우고 많아. 야, 이거 우리 다음 주도 해야 돼.
별을 지키는 자들이여. 전쟁 지금부터 시작이다.
아 끝났다.
다음은 이제 종막이니까. 우와.
오, 산디다.
우와 에버그레이스 봐. 와 에버그레이스 봐.
나가지 말아라.
창술 너지? 블레이드야? 어? 창술이야.
어 유각.
이거 아 독자 이씨.
아 계열받네요.
나라그.
나이다.
나이다.
그 캐릭터 또 나와버렸어?
야야, 저 거래 가능인데?
어 거래 가능이지.
거래 가능이야. 재봉술 거래 가능이야.
아, 랭킹 1등 먹을 사람. 랭킹 1등 할 사람. 랭킹 1등 할 사람 먹어.
할 사람 드세요.
랭킹 1등 할 사람 먹어.
아, 근데
캡잭이 먹어.
캡잭 강제가 저 1등 하세요.
나 1등 하라고?
1등 해야 돼. 가져갔으니까.
아, 1등 해.
달려야 돼. 무조건 달려가야 돼.
파이찌 좀 내가 먹어도 될까 파이찌는?
어 먹어 먹어.
파이찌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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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와 이거 가격 없는 거 봐.
와, 이거 우주 최초로 이거 팔자.
우리가 최초야. 우리
내가 이거 100만 고래 올려놓을게.
알았어. 그거 팔리면 우리한테 나눠줘야 돼.
근데 왜 형이 근데 왜 형이 먹어?
100만 고래 산 다음에.
근데 왜 형이 먹어?
아니 팔리면 뿜빠이 할라 했지.
그럼 다시 입찰 좀.
아, 알았어 알았어. 내가 팔리면 이거 뿜빠이 할게. 우편 보낼게.
알겠어.
아 근데 이거 진짜 장인 재봉술 좋긴 하네.
캡장아 이거 팔리면 뿜빠이 꼭.